옆에 분들한테 좀 인사하시겠습니다. 웃는 얼굴에 주님의 축복이 옵니다 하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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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강 목사님은 키도 훤칠하시고 잘생기셔서 갖고, 저는 제 특징이 있잖아요. 예, 다리 사이즈가 좀 겸손하다는 게, 예, 그래서 웃으면 도움이 되는데 비웃으면 건강에 전혀, 예, 이롭지 않은 거. 예, 그래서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이 살아 숨쉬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갈급하고 메마른 심령에 하늘의 생수를 내리시사 낮은 신명의 골짜기에 주의 은혜가 머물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clears throat> 함께 하나님께 드린 예배에 정성과 마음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 논어에 보면은요, 군자 유어의 소인 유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군자는 매사에 생각할 때마다 의를 추구하지만 이 소인은 매사에 생각할 때마다 이익을 추구한다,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 믿고 나서 군자 되기는 거리가 상당히 멀지만 최소한 소인배는 되지 말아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늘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참 박종기 집사님 부부를 제가 여기에 와서 첫날 만났어요. 뭐 알았던 분도 아니고, 그런데 지금까지 이제 함께하고 있습니다. 알게 모르게 이렇게 여러모로 이제 챙겨주시고 감사하죠. 그래서 우리 한번 함께 해보겠습니다. 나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예, 여러분께서도 배고픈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목마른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진정 배고파 해야 하고 목말라 해야 할 것이 따로 있다고 선언하십니다. 그것은 의라고 말합니다. 의로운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 다행스럽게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만족, 영원한 평안, 영원한 충족감을 맛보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먹어도 배고프고 마셔도 목마른데 매달리지 말고 배부를 것에 목말라 해야 하잖아요. 하나님을 목말라 하는 자, 하나님을 배고파하는 자는요, 반드시 그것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긍정과 부정의 차이는 한 글자 차이지만은 하늘과 땅 차이인 것입니다. 저는 긍정적으로 뭐든지 보고 싶습니다. 사실 한국교회가 위기라고 생각하는 게 위기입니다. 여기 오기 전까지 한국교회에서 섬기다 보니까, 통합적 교회에서 섬기다 보니까 제가 한국교회를 어느 정도 제 시선으로 바라봤습니다. 한국교회는 지금보다 더 망가져야 진짜 한국교회 소망이 있어서, 지금보다 망가지게 하는 것은 지금 한국교회를 하나님께서 놀랍게 하실 것을 저는 보여집니다. 왠 줄 아세요? 성도만 많으면 그것이 지금 복이고, 성도만 많이 있으면 그게 우리가 배부른 게 아니거든요. 어쩌면 한국교회는 하나님이 지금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배고파 견딜 수 없는 교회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조금 성도가 커지고 조금 경제적인 것들이 허락되니까 하나님이 배고픈 게 아니에요. 아버지가 배고픈 게 아니고 하나님을 배고파하는 게 아니에요. 어쩌면은요, 우리는 다른 것을 배고파 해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완벽히 숙청이 되면은요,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배고파하는 자리에 가게 될 것이며, 하나님을 배고파하는 자리에 간다면요, 그것이 오히려 위기가 아니라 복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채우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을 허시고 새로 지으시고, 모든 것을 뽑으시고 새로 심어주시고, 이민교회를 정화시키시고, 이런 기도 속에는요, 나를 포함시킨다는 것을 저는 오늘도 학교에서 공부하면서 배웠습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아무리 해도 하나님의 교회는요, 교회다워질 수가 없고요, 복이 될 수가 없고, 지금이야말로 하나님을 배고파 해야 할 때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배고픈 것은요, 하나님이 배고파서 배고픈 게 아니에요. 세상이 배고파서 하나님을 수단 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수단 삼아서 하나님이 수단이 되어 주셨어요. 그래서 배가 채워졌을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교회가 몇이나 있어요. 결국은 하나님을 배고파하고 목말라 할 때 그 하나님으로 채워져서 우리에게 배부름이 있고 복이 된다는 사실을 놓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담임 목사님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을 목말라 하면은요, 수많은 성도들이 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평생 배고파하는 그 이유는 하나님만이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표현은 제가 좀 이제 심각한 표현으로 듣지 마시고요, 그냥 편하게 들으시면 돼요. 예, 편하게 들으시면 돼요. 이사야 선지자는요, 천국을 독사굴로 묘사했습니다. 이사야서 11장 8절, 예, 우리 한번 다 같이, 예, 큰 목소리로, 빠른 분들은 늦게, 늦은 분들은 빠르게 우리 맞추셔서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사야서 11장 8절, 예, 시작. 젖먹는 아이가 예, 새신자의 경망스러운 말과 행동, 아무것도 모른 채 멋대로 장난치는 행동에 대해서 비판하거나 험담하거나 평가하지 않는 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게 바로 사랑입니다. 가끔 교회에서 봉사한다고 하면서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다른 사람을 평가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곳은요, 독이 가득한 지옥입니다. 교회 일은요, 할는지 모르지만요, 조직과 시스템은 돌아갈지는 모르지만 그곳은 명백히 날카로운 독 이빨이 가득한 지옥입니다. 그들은요, 모두 교회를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일하고 충성하고, 나는 정말 간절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제발 교회를 사랑하지 말고 사람을 사랑해달라고 부탁하고 싶습니다. 우리는요, 모든 죄인이기 때문에 허물이 있고 부족함이 있고 잘못이 있고 죄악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모두 날카로운 독 이빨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의 잘못을 지적하고 비평하기는 너무나 쉽습니다. 그러나 내 주변의 사람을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주 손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라보듯이 사랑하면 어떨까? 예. 때로 넘어지고 때로 어지럽히고 때로 수염을 잡아 뽑을 수도 있지만은요, 내 사랑하는 손자 손녀라면 얼마든지 이해하고 사랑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천국이 올시다. 나는요, 교우님들에게 당부하고 싶습니다. 우리 교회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독 이빨을 함부로 사용하지 말고요, 사람을 사랑하며 사람의 모습 속에 담겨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함으로 천국을 만들었으면 너무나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는요, 지금 그런 곳에서 신앙생활하는 행운을 만끽하고 있다, 이렇게 고백하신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유명한 설교를 따라가지 말고요, 말만 잘하는 설교를 따라가지 마시고요, 이리저리 몰려다니지 말고요, 정말 사랑을 나누는 그리스도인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미국 이민교회, 특별히 갈보리 믿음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요, 영국의 설교가인 데니스 레인 목사의 충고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는 한국교회의 부흥과 성장을 자랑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100여 년 전에 영국은 한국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교회의 전성기를 이루었지만 지금 화려한 그 건물들이 술집이 되어가고 박물관이 되어가고 그리고 심지어는 이슬람 사원이 되어감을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한국교회가 영국교회처럼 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이제는 한국교회가 깨어 기도하면서 다시 본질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대형교회들은요, 번영의 신앙을 버리고 본래 개혁주의적 모습으로 돌아가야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한국의 관광지 거제도에 그 장사도라고 하는 섬이 있는데요. 자그마한 섬에 학교가 있는 거예요. 교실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료를 찾아보니까 거기에 사람이 살기 시작한 때가 1900년도 초라고 합니다. 전주민이 제일 많이 살았던 때가 14가구 80명이 살고요. 하나 둘씩 무트로 가고 지금은 무인도가 되었습니다. 68년도에 분교 형태로 개교를 해서 91년까지 45명의 학생을 배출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 마음을 뜨겁게 했던 것은요, 그 자료에 보니까 거기에 육미조라는 선생님이 장사도 분교로 오셔가지고 그 아이들에게 헌신을 했는지 그게 공덕비를 세워줬어요. 그게 뭐라고 적혀 있는지 아십니까? 이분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더라고요. 하나님을 섬기는 아동문학가, 하나님을 섬기는 아동문학가, 하나님을 섬기는 아동문학가. 이게 얼마나 상징적으로 벅찬 얘기일까요? 그리고요, 거기에 또 하나 놀라운 거는요, 교회가 있는데 지금은 흔적은 없고 건물은 다 없어지고 사진편만에 10평이 채 안 되는 교회가 있는데요. 그 자료를 보면서 이렇게 이름 없는 곳에서 이름도 빛도 없이 전주민 다해서 80명이 있는 그곳에서 누군가는 청춘을 바치고요, 누군가는 인생을 걸어서 아이를 교육하고 누군가는 말씀을 통해 복음을 전하는 일을 그 누군가 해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것을 깨달았어요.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복음이요, 한 평방에서 진리면은 만 평에서도 진리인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시편 42편 1절에 보면은요, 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이런 표현이 있죠. 하필이면 사슴이라고 했을까? 그렇게 또 고민을 해봤습니다. 사슴은요, 누가 화살이 쏘는 상황이 있어도 사슴은 목마른 것을 참지 못한다고 합니다. 가시에 몸이 찔리면서도 목마른 것을 못 참는다고 합니다. 악어에 잡혀 먹히기까지 하면서도 목마름을 못 참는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배고파하는 것은요, 이 차원에서 조금 더 높은 차원에서 배고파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 높은 차원이 뭐냐면요, 우리가 연애했을 때, 연애하며 커피를 마실 때 3시간을 마셨습니다. 커피 마시고 난 후에 3시간이 몇 분 지난 것 같아요? 1분? 대단하시네. 한 3분 저는 지난 것 같은데 1분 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세상에 한 1분 지난 것 같아요. 예, 하나님을 목말라 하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차원까지 우리가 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언제나 쌍방이 같이 사랑을 이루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목말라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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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 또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우리가 멀리 간 것만큼 돌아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멀리 간 것만큼 또 돌아오는 길도 만만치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애처롭게 우리가 멀리 가면 갈수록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것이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놀라운 사랑의 놀라운 목마름 때문에 아버지 앞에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복음 중에 복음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사랑은 사랑받는 대상을 존귀 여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저는요, 제 아이를 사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하고는 하나님은 항상 첫째. 저는 농담도 그렇게 해요. 항상 평상시에게도 하나님 항상 첫째로 뭐 항상 그렇게 애한테 가르쳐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으로 모르고 가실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은 항상 제일이지만은 저는 제 아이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우리 아이는 내게 천하보다 귀한 존재입니다. 천하를 다 주어도 내 아이를 바꿀 수 없습니다. 세상을 다 준다고 해도 세상을 한 번 아니고요, 두 번 준다고 하면은 그래도 바꾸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귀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천하보다 크고 귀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의 가치는요, 버림받은 우물가의 여인처럼 예수님이 대화하신 데 가치가 있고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데 가치가 있고요. 그래서 성도 한 분 한 분은 주께서, 예수께서 죽으실 만큼이나 귀한 존재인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옆에 분들한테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은 귀한 존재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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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번 더 축복하시겠. 당신은 존귀한 존재입니다 하고 축복하시겠습니다. 예. 기도하시는 권사님들, 기도하시는 분들이 이 자리를 지키는 한, 이 코리안타운의 이 중심부에서 성령의 역사가 또한 생수의 기도의 그러한 은혜의 역사가 여러분들 통해서 흘러갈 때 산천초목이 많은 영혼들 되살아나는 그러한 역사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수님이 마지막 승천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말씀인즉요, 이제 너도 나를 목말라 하라는 뜻입니다. 세 번씩이나 묻는 것은요, 우리의 모든 영역에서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하나님 사랑으로 시작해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김지하 시인이 쓴 타는 목마름으로란 제목의 시가 있습니다. 적절한 표현 같은데 우리 영혼은요, 깊은 곳에서 타는 목마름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지만 안 되는 것이 바로 복인 것입니다. 주여, 이 공동체가 하나님을 목말라 합니다. 하나님만이 복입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면 안 됩니다. 높은 영적인 확신 가운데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공동체가 하나님으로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 채워주옵소서. 말씀으로 채워주옵소서. 그러다가 우리는요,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십자가상의 긍휼의 은총을 깨달아 나도 그 사랑을 이제 알게 됨으로 그분을 너무 사랑하여 원어로 마카리오, 복된 자로 삶의 현장에 있는 것입니다. 복이 또 다른 말이요, 헬라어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마카리오이. 예. 하나님의 성품을 일컫습니다. 하나님은 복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무엇을 받아서가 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사는 것이 복입니다. 배고프다는요, 헬라어로 페논테스인데 먹을 것 찾아서 생명 걸고 두만강 물을 헤엄쳐 건너는 북한 사람들이 체험하는 배고픔인 것입니다. 저희 직속 선배님 중에 한충열 목사님이라고 이제 순교하신 분이 계세요. 한 2년 전인가요? 그분은 이제 삼자의 목사님이시요. 삼자에는 순교자도 있으십니다. 그래서 저는 그 교회에서도 봉사도 했었고 제가 학교 다닐 때 학비도 대준 아주 훌륭한 분이세요. 그런데 사역하시다가 그렇게 목숨을 이제 잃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민족에도 순교자가 있으신 거, 그래서 너무 이제 하나님께 또한 기도로 감사 기도를 올려드리고 그 영혼들을 받으시고 북한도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서 언젠가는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북한 사람, 한국 사람, 조선족 할 것 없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런 날이 올 것을 늘 이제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목마르다는요, 원어로 딥손테스인데 목이 말라 죽어가는 자가 한 방울의 물을 애걸하듯이요. 의는요, 헬라어로 디카이오순인데 이 말의 의미는요, 윤리적으로나 인격적으로 의롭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뜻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은요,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는 삶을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만큼 의에 주리고 목마른 분은 없으셨어요. 아버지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주님은 여기에 생명을 걸었습니다. 주님은 내가 목마르다 하셨잖아요. 주님의 목마름은 우리의 목마름을 짊어져 가신 것입니다. 미주의 땅에 오셔서 이 아메리칸 드림을 잘 살고 잘 먹고 거기에 포커스 맞추려고 주님이 여기까지 길을 열어주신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우리의 목마름을 거저 가셨어요. 여러분들이 물질도 명예도 모든 것들 다 누려보셨을 거예요. 이제는 정말 주님의 목마름이 우리의 목마름이 되어서 이 1700 자성을 더 활성화시키고 소생케 하는 수많은 영혼들이 이 코리안타운 중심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러한 사명자들로 여러분들을 사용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로마서 3장 22절에 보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산상수훈을 일컬어서요 천국의 헌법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값진 내용이라는 의미였습니다. 산상수훈은 천국 시민이 추구해야 할 가치요, 가져야 할 특성입니다. 천국의 원리가요 좀 냉정한 데가 있어요. 부익부 빈익빈입니다. 세상에서는요 부익부 빈익빈은요 악입니다. 그러나 영적 세계에서 거룩한 법칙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심정으로 주님 앞에 계속 기도로 다가가고 말씀으로 다가가고, 이렇게 금요 예배도 주님 앞에 이렇게 다가오고 날마다 날마다 예배로, 새벽 예배로 다가가는 사람에게는요 주님이 자꾸 더 부어주세요. 그래서 있는 자에게는 더 주고요, 없는 자에게는 있는 것까지도 빼앗아 가버리는 것입니다. 세상 것은 먹으면 먹을수록 마시면 마실수록 갈증만 일으켜요. 그동안 하나님이 얼마나 주었는지는 모르지만은요, 너 그만큼 있는데 왜 또 달라느냐 그런 말 아니하십니다. 또 주고 또 주고, 이게 천국의 법칙인 것입니다. 예, 어느 분이요 그러대요. 사업하시는 분인데요, 아무리 사업에 쫓기고 바빠도 저녁에 보통 10시, 11시에 들어올 때가 다반사가 아닙니까? 그럼에도 그는요 들어와서 몸을 씻고 그 다음에는요 어느 정도 집안 식구들과 얘기 끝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성경을 펴놓고 5장을 읽는다고 합니다. 그것은요 자기에게 너무너무 중요하대요. 예, 그 시간에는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말씀의 음성을 들려주신대요. 사업에 대해서도 아이디어를 주시고요, 자기 마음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도 가끔 가끔 해답을 주신대요. 너무너무 소중한 시간이래요. 이 은혜를 사모하니까 말씀을 펴놓고 밤중에 TV 프로그램도 많은데 안 보고요, 앉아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분 간증을 들으니까 재밌더라고요. IMF가 터져서 한창 어려울 때 자기 사업도 굉장히 어려웠는데 장인이 하루는 부르더니 뜬금없이 자네 좀 인테리어 사업 좀 해보게 그러더래요. 무슨 말씀을 합니까? 있는 사업도 자금이 없어서 죽어나는데 나는 인테리어 인자도 모르는 사람이 무슨 인테리어 사업을 합니까? 그랬더니 장인어른이 아이 그래도 한번 해봐 뭐 그러더래요. 그거 참 이상하다. 나이가 들으시면서 생각이 좀 이상하게 되었나 뭐 하여튼 그렇게 자기 나름대로 생각을 해왔답니다. 그래서 그날 저녁에도 씻고 성경을 펴놓고 앉아서 읽는데 그날따라 출애굽기 18장을 읽으니까 모세가 장인의 말을 듣고 이 대목을 읽었습니다. 천부장, 백부장을 세워 백성을 재판했다는 내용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참 이상하네. 이거 하나님이 인테리어 사업을 해라는가 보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회사 갔더니 어디 어디 연결되어 가지고 부도 직전에 있는 인테리어 회사를 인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불티가 나거든요. 생활이 아무리 바빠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님이 직접 나에게 주시는 레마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13장 8절 찾아보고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3장 8절입니다. 우리 읽으시겠습니다. 은혜는 진리를 위할 뿐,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예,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살면 말씀대로 된다. 예, 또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살면 성경대로 된다. 예, 저는 강 목사님처럼 공부를 그렇게 많이 못했어요. 저는 10살에 학교 퇴학도 맞고, 예, 그렇지만은 성경만큼은 남보다 한 글자는 조금 더 읽은 것 같아요. 자료가 없고 공부할 게 없으니까 그냥 성경을 한 만 글자 외웠는지도 모르겠어요. 중국어로 하다 보니까 다 이제 잊어버리고. 그래서 참 저도요, 꿈이 있고 비전이 있어요. 꿈만 있고 힘이 없으면 몽상가에 불과합니다. 꿈과 현실을 혼동하는 몽유병 환자처럼 꿈에서 꿈으로 이어가는 것, 이게 몽유병 환자거든요. 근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꿈이 현실로 이루어지려면 여러분들의 기도가, 또한 이제 이 코리안타운이 차이나타운이 된다 뭐 그런 소리도 있고 하는데, 중국 영사관도 여기에 있고, 그래서 신세대들이 여기에 오거든요. 신세대들이 지금 다 여기에 그 아파트에 다 이제 고급 아파트에 침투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2의 사역을 어떻게 하실지, 예, 그래서 저도 저 나름대로 1년 동안을 차이나타운에 다녀왔어요. 하나님 그 마음이 있으니까 100만 명이 있는데 어떻게 저 사람들 섬기겠습니까? 1년 동안을 다녀왔는데 이제 6명이 기도에 처소를 합니다. 예, 그냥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셔갖고, 예, 그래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공동체의 새로운 역사를 쓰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 공동체의 역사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개인의 신앙의 역사도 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골방에서 열방을 품고 이 가슴에 5대양 6대들을 품고 주님 오실 때까지 그의 나라와 그의 를 구하시는 한 분 한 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슴 속에 교회와 민족과 영혼과 세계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의가 불타오를 수 있으면 어떤 난관도 극복해 나가면서 이 시대를, 이 갈보리 믿음교회를 위대한 주님의 교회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찬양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